착하게 살면 손해만 보는 것 같다고요? 억울함에서 벗어나는 길은 뻔뻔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의 마음을 정반대 방향으로 돌리는 데에 있습니다. 정직하게 남에게 피해주지 않으려 애쓰며 살아온 세월이 있습니다. 그것이 옳다고 믿었고 내 양심의 목소리에 충실했을 뿐인데 어느 날 문득 주위를 둘러보니 세상은 마치 정반대로 흘러가는 것만 같습니다. 오히려 적당히 뻔뻔하고 남의 시선에 아랑곳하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을 얻고 더 편안하게 사는 것처럼 보일 때 마음속에서는 억울함과 회의감이 파도처럼 밀려옵니다. 내가 잘못 살아온 걸까? 나도 저들처럼 조금 더 이기적이어야 했을까? 하는 후회가 뒤섞여 굳게 지켜온 나의 가치관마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처럼 세상의 불공평함 앞에서 나의 삶이 초라하게 느껴지고 착한 마음을 지키는 것이 어리석게만 느껴질 때 우리는 과연 어떤 마음으로 남은 인생의 방향키를 잡아야 할까요? 오늘 우리는 이와 같은 깊은 고민을 안고 살아가는 한 신도님의 목소리를 통해 진정으로 나답게 잘 사는 삶이란 무엇인지 그 지혜의 길을 함께 찾아보고자 합니다. 40의 나이에 9살 아들을 둔 한 어머니께서 찾아오셨습니다. 평생을 살아오며 자신은 남에게 싫은 소리 못하고 뻔뻔하게 행동하지 못하는 소위 측은지심을 품고 살아온 사람이었다고 하셨죠. 그런데 40년쯤 살아보니 세상은 꼭 정직하게만 사는 사람에게 상을 주는 것 같지는 않더라는 겁니다. 오히려 과거의 어떤 기로에서 더 뻔뻔하게 행동했던 사람들이 더 좋은 결과를 얻고 사회적으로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 모습에 큰 회의감이 든다고 했습니다. 특히 자신과 남편을 꼭 닮아 마음이 여리고 남을 먼저 생각하는 아들을 보며 걱정이 앞선다는 것이었습니다. 지금이야 착한 아이라고 칭찬받지만 이 치열한 경쟁 사회에서 결국 손해보고 상처받는 쪽은 아들일 거라는 불안감을 떨칠 수가 없다고요. 그렇다고 아이에게 너도 뻔뻔하게 살아라 라고 가르칠 수는 없으니 이 모순된 상황 속에서 자신은 남은 인생을 어떤 가치관으로 살아야 하며 또 아들은 어떻게 키워야 할지 그 길이 너무나 막막하다며 깊은 한숨과 함께 가르침을 청하셨습니다. 신도님께서 말씀하시는 잘 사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 그 기준부터 우리가 함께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그 뻔뻔한 사람들이 돈이 더 많고 지위가 더 높아져서 남의 눈치를 보지 않는 자리에 올라간 것을 잘 산다고 정의하고 계신 것인가요? 만약 그 기준이 세상의 전부라면 신도님의 고민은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성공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더 넓은 집, 더 좋은 차, 더 높은 직책, 더 많은 사람들의 인정과 부러움. 이런 것들을 얻어야만 비로소 잘 사는 것이고 행복해질 수 있다고 속삭이죠. 그 속삭임은 너무나도 달콤하고 강력해서 우리는 어느새 그 기준을 내면화하고 스스로를 그 잣대에 맞춰 채찍질하곤 합니다. 물론 세속적인 관점에서 돈을 많이 벌고 사회적인 지위를 높이는 데에는 뻔뻔한 것이 더 유리할 수 있다는 점은 사실입니다. 그것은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의 한 단면이죠. 돈의 성격을 한번 가만히 들여다보십시오. 돈이라는 것은 본래 주인이 없고 그 자체에 어떠한 도덕이나 양심이 깃들어 있지 않습니다. 그저 더 강한 욕망과 의지를 가진 사람에게로 흘러가는 물과 같은 속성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약간의 이해관계를 밟고 올라서거나 남보다 조금 더 자신을 내세워야 돈이 벌리는 것이 세상의 이치와 가깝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온순하고 양보 잘하는 사람과 자기 몫을 확실히 챙기고 때로는 남의 몫까지 넘보는 뻔뻔한 사람 중에 누가 사업을 해서 돈을 더 잘 벌겠습니까? 대부분의 경우 후자일 것입니다. 정치 싸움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로지 정당하고 바른 길로만 가서는 높은 자리에 오르기 어렵고 때로는 상대의 뒤통수도 치고 대중을 현혹하기 위해 자기 선전을 위해 약간의 과장도 섞어가며 뻔뻔하게 굴어야 지위가 올라가는 것도 우리가 흔히 보는 현실입니다. 운동 경기를 할 때도 보십시오. 권투나 태권도를 할 때 심판이 안 보는 사이에 슬쩍 반칙을 하는 모습이 영화에도 단골처럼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라도 이기면 사람들은 환호하고 승자는 모든 것을 가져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최근 세계적인 지도자였던 트럼프 전 대통령을 보십시오. 수많은 논란과 법의 심판을 받으면서도 얼마나 뻔뻔하고 당당합니까? 자신의 행동에 일말의 부끄러움도 느끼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만약 그렇게 남의 시선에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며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라고 진심으로 생각한다면 그렇게 살면 됩니다. 그것 또한 하나의 삶의 방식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리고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다른 질문을 던집니다. 그렇게 해서 얻은 부와 명예가 과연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가져다 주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그 길의 끝에는 과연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저는 그런 것을 잘 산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세상에서 가장 큰 부자는 누구이며 가장 귀한 보물은 무엇입니까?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온화하게 웃으시며 눈에 보이는 금은 보화나 권력이 아닌 7가지 성스러운 재산을 가진 사람이 가장 큰 부자라고 답하셨습니다. 그 7가지란 바로 첫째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입니다. 이는 맹목적인 믿음이 아니라 인과법에 대한 확신, 즉 선한 행위는 선한 결과를 낳고 악한 행위는 악한 결과를 낳는다는 진리에 대한 굳건한 믿음입니다. 둘째는 스스로를 바로 세우는 계율입니다. 살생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으며 거짓말하지 않는 등의 계율은 나를 올가매는 족쇄가 아니라 오히려 온갖 위험과 유혹으로부터 나를 지켜주는 튼튼한 성곽과 같습니다. 셋째는 잘못을 부끄러워할 줄 아는 참회, 넷째는 다른 사람과 세상에 대해 부끄러워할 줄 아는 양심입니다. 이 두 가지는 인간과 동물을 구분하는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내 안의 더러움을 씻어내고 마음을 정화시키는 힘이 됩니다. 다섯째는 가르침을 많이 들어 아는 배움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꾸준히 듣고 배워 어리석음의 어둠을 걷어내고 세상을 바르게 볼 수 있는 눈을 뜨는 것입니다. 여섯째는 조건 없이 나누는 베품입니다. 재물만이 보시가 아닙니다. 따뜻한 미소, 친절한 말 한마디, 지혜의 가르침을 나누는 것 모두가 보시이며 이는 인색함과 탐욕의 마음에서 우리를 해방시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는 이 모든 것을 꿰뚫어보는 지혜입니다. 모든 것은 변하고 영원한 실체는 없다는 연기의 도리를 깨달아 집착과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궁극적인 힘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세상의 재물이란 홍수처럼 한순간에 왔다 가고 권력이란 아침 안개처럼 덧없이 사라지지만 이 7가지 마음의 재산이야말로 그 어떤 도둑도 훔쳐갈 수 없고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영원한 나의 보물이라는 가르침을 주셨지요. 신도님의 마음속에 있는 남을 헤아리는 측은지심과 뻔뻔하지 못하는 그 양심이야말로 돈으로는 결코 살 수 없는 바로 이 성스러운 재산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어떤 부자가 되어야 하겠습니까? 더 중요한 사실은, 그리고 제가 신도님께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신도님께서는 애초에 그렇게 뻔뻔하게 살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마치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데 자기가 안 한 것처럼 생각하며 지난 세월을 후회하고 계시지만 제가 볼 때는 설령 하라고 등을 떠밀어도 차마 하지 못하는 성정을 지니셨습니다. 그것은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라 신도님께서 살아오면서 쌓아온 업의 결과이자 지금의 신도님을 이루고 있는 고유한 본성입니다. 그러니 10년 전으로 돌아간다 한들 다른 선택을 하지 못했을 것이고 지금 와서 그때 뻔뻔했더라면 하고 후회할 일이 전혀 아닙니다. 아마 신도님의 아이도 그럴 것입니다. 부모를 닮아 여린 마음을 가졌다는 것은 그 아이 또한 세속의 이익보다는 양심의 소리를 더 귀하게 여기는 성정을 타고났다는 뜻이니까요. 그렇다면 억지로 뻔뻔해지려고 노력하기보다 그렇게 사는 것은 진정으로 잘 사는 것이 아니다라고 생각의 뿌리를 바꾸는 편이 훨씬 현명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역사를 보더라도 진시황이나 네로 황제, 히틀러처럼 막강한 권력을 휘두른 이들의 삶을 보고 참 잘 살았다고 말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들의 끝이 어떠했습니까? 수많은 사람을 고통에 빠뜨리고 결국 자신들 또한 의심과 불안 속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았습니다. 그들이 쌓아올린 거대한 성은 결국 모래성처럼 허무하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싸움터에서 100만 대군을 이긴다 해도 자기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승리자다. 세상의 기준에 맞춰 억지로 나를 바꾸려는 것은 끊임없이 남과 나를 비교하며 남과의 싸움에서 이기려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승리는 나의 본성을 지켜내고 스스로의 마음을 다스리는 데에 있습니다. 뻔뻔함을 부러워하는 그 마음, 남들처럼 되지 못하는 나를 자책하는 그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보고 아, 이것이 나의 본성이구나 하고 온전히 받아들이며 그 마음을 이겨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승리자의 길입니다. 우리가 나라고 생각하는 것은 사실 고정된 실체가 아닙니다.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성정, 내가 겪어온 경험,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끊임없이 변해가는 흐름일 뿐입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무아, 즉 나라고 할 만한 고정불변의 실체는 없다고 말합니다. 나는 뻔뻔하지 못하다는 생각에 스스로를 가두지 마십시오. 그것 또한 하나의 생각일 뿐 영원한 나의 모습은 아닙니다.
그 생각에 얽매여 스스로를 괴롭히는 것이야말로 어리석음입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이 편안하고 양심에 거리낌 없는 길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나라는 집착에서 벗어나는 수행의 시작입니다. 제가 신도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신도님은 뻔뻔하게 살 수 없는 사람인데 왜 자꾸 남을 부러워하며 흉내내려고 하십니까? 속된 말로 하자면 해보지도 못할 주제에 왜 자꾸 껄떡거리느냐는 겁니다. 그렇게 못하면서 자꾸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것처럼 생각하니 괴로운 것입니다. 그냥 생긴 대로 사십시오. 여기 계신 분들, 우리가 가진 양심과 자라온 환경으로 볼 때 저 광화문에 나가서 막무가내로 소리 지르고 남들 비난하라고 하면 부끄러워서 그게 잘 되시겠습니까? 안 되지요. 그런데 그게 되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그걸 어쩌겠습니까? 그 사람에게는 그것이 그 사람의 업이고 나에게는 이것이 나의 업인 것입니다. 깊은 산속의 소나무는 봄날 화사하게 피는 벚꽃을 부러워하지 않고 벚꽃 또한 겨울에도 푸르른 소나무를 시기하지 않습니다. 각자 자신의 계절에 자신의 모습으로 온 힘을 다해 존재할 뿐입니다. 소나무는 소나무로서 의젓하게 서서 사시사철 푸르름을 뽐내고 벚꽃은 벚꽃으로서 짧지만 찬란하게 봄날을 수놓습니다. 만약 소나무가 벚꽃처럼 화사한 꽃을 피우려 애쓴다면 그 모습이 얼마나 부자연스럽겠으며 벚꽃이 소나무처럼 굳센 잎을 가지려 한다면 그 또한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겠습니까? 아이를 억지로 다른 나무로 만들려 하지 마십시오. 아이가 지닌 마음 여림과 착한 심성은 그 아이가 가진 고유한 씨앗의 본성입니다. 그것은 소나무의 씨앗이지 벚꽃의 씨앗이 아닙니다. 그 씨앗이 잘 자랄 수 있도록 편안한 마음의 토양을 만들어주고 따스한 햇살과 같은 믿음을 주며 맑은 물과 같은 사랑을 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지 다른 나무의 열매를 맺으라고 재촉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아이는 그 아이만의 고유한 모습으로 세상에 꼭 필요한 존재로 피어날 것입니다. 사회가 불안할수록 사람들은 더욱더 강력하고 광적이며 극단적인 주장에 쉽게 끌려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심리적으로 기댈 곳 없는 대중이 자신의 불안을 잠재워줄 강력한 무언가를 붙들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이런 대중의 심리가 혼란한 시기에 신흥 종교의 급성장으로 나타났지만 요즘 우리 사회는 거의 신흥 종교 수준의 극단적인 주장을 하는 유튜버나 정치 세력에게 그 에너지가 쏠리는 것 같습니다. 히틀러도 쿠데타가 아니라 국민들의 열광적인 지지, 즉 선거로 당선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제가 법회에서 저는 부끄러워서 차마 못할 말들입니다 하고 말하는 그런 막무가내의 말들을 외치는 사람들에게 수만 명이 모여들고 엄청난 돈이 몰리는 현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단순히 누가 나쁘다는 차원을 넘어 우리 사회가 그만큼 불안하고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중심을 잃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방증입니다. 요즘 세상의 기준에 맞추려 앞만 보고 달리다가 모든 에너지가 소진되어 번아웃으로 쓰러지는 젊은이들이 참 많습니다. 성공을 위해 뻔뻔함까지 무기로 삼고 남을 짓밟으며 정상에 올랐지만 막상 그 자리에 섰을 때는 이미 몸과 마음이 망가져 아무런 행복도 느끼지 못하는 것이죠. 이는 마치 신기루를 쫓는 것과 같습니다. 가까이 다가갈수록 더 멀어지는 신기루처럼 행복을 쫓을수록 오히려 행복이 멀어지는 행복의 역설에 빠지고 마는 것입니다. 오히려 나답게 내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편안하게 살아갈 때 비로소 진정한 만족이 찾아오는 법입니다. 제가 얼마 전 미국에 갈 일이 있었는데 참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미국 시민들이 트럼프 전 대통령 때문에 심리적으로 너무 불안해한다는 것입니다. 하버드 대학에 다니는 외국 학생들의 비자를 다 취소해버린다는 등 막무가내 정책을 펴니 지난 200년 동안 미국 사람들도 이런 경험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전부 패닉에 빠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본래 남북관계나 한미관계 같은 중요한 일 때문에 잠깐 다녀오려던 것인데 현지 교민들이 불안해서 정신을 못 차린다며 저녁에 전부 즉문즉설 법회를 잡아놓았더군요. 제가 나는 법회하러 가는 것도 아닌데 왜 이런 일정을 잡았느냐고 하니 사람들이 너무 불안해서 스님을 만나고 싶어 하니 어쩔 수 없습니다 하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만큼 사회가 혼란스럽다는 뜻이지요. 하지만 그런 혼란 속에서 지난 80년간 풀리지 않았던 북한 문제 같은 것이 오히려 풀릴 기회가 생기기도 합니다. 기존의 단단한 시스템이 붕괴되니 그 안에서 꿈쩍도 않던 문제들이 흔들리면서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마치 큰 강물은 맑은 날에는 잔잔하게 흐르지만 비가 오면 흙탕물이 되어 거세게 흐르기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강물이 맑다고 기뻐하지도 않고 흐리다고 슬퍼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아, 지금은 비가 와서 강물이 불었구나 하고 그 현상을 있는 그대로 볼 뿐입니다. 세상의 변화나 타인의 행동 또한 이와 같습니다.
뻔뻔한 사람이 잘 나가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그저 그런 인연의 흐름 속에 나타난 하나의 현상일 뿐입니다. 그 모습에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그저 그렇구나 하고 바라볼 수 있을 때 비로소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홍수가 나면 논밭이 떠내려가기도 하지만 시골 마을에 몇 년간 쌓여있던 온갖 묵은 오물이 싹 청소되는 효과도 있는 것처럼 세상에 나쁜 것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처럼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그것을 제어할 힘이 나에게 없다면 주어진 상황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을 찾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러니 이제 내가 뻔뻔하지 못해 손해봤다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뻔뻔함도 하나의 능력인데 나에게는 그 능력이 없음을 인정하고 내 안에서 잘 사는 삶이 무엇인지 관점을 바꿔 찾아야 합니다. 정말로 뻔뻔한 삶이 좋은지 알고 싶다면 당장 오늘부터 당신의 남편이나 아들이 당신에게 뻔뻔하게 거짓말하고 뒤통수를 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남편이 다른 여자를 만나고 와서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중국 출장은 잘 다녀왔소 하고 묻는다면 과연 그게 좋습니까? 아마 속이 뒤집어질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수타니파타에서 진실하고 부드러우며 남을 해치지 않는 말을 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아이에게 뻔뻔함을 가르치는 것은 아이의 마음에 독을 바른 화살을 쥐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 화살은 남을 해치기 전에 먼저 자신의 영혼을 병들게 합니다. 당장의 이익을 위해 아이에게 거짓과 위선을 가르치기보다 진실함 속에서도 당당할 수 있는 지혜를 물려주는 것이야말로 부모가 줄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입니다. 아이의 여린 마음에 너는 틀렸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그 마음에 세상의 기준에 맞추라고 강요하지 마십시오. 대신 그 마음을 지키면서도 세상을 지혜롭게 살아갈 힘을 길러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아이를 위하는 길입니다. 오늘 우리는 뻔뻔해야 잘 사는 세상 앞에서 정직하고 마음 여리게 살아온 것을 후회하는 한 어머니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고민의 끝에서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에 정해진 하나의 정답은 없다는 지혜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더 높은 지위와 더 많은 돈을 잘 사는 것의 척도로 끊임없이 제시합니다. 그 잣대로 보면 남을 생각하는 마음과 양심은 때로 거추장스러운 장애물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씨앗이 같은 꽃을 피우지 않듯 모든 사람이 같은 방식으로 성공을 거두는 것은 아닙니다.
어머니의 마음 여림과 아들의 착한 심성은 뻔뻔하지 못해서 손해보는 약점이 아닙니다. 그것은 어머니와 아들이 가진 고유한 성정이자 세상을 다른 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는 특별한 능력입니다. 억지로 자신을 바꾸려 하는 것은 장미에게 선인장이 되라고 강요하는 것과 같습니다. 장미는 장미로서 아름답게 피어날 때 가장 가치 있는 법입니다. 이제 어떻게 하면 뻔뻔해질까를 고민하는 대신 나의 성정으로 어떻게 행복해질까를 질문해야 합니다. 아이에게 뻔뻔함을 가르칠 것이 아니라 자신의 착한 마음을 잃지 않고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자신이야말로 자신의 등불이니 스스로를 의지처로 삼아라. 다른 것에 의지하지 말라. 부디 세상의 시선이 아닌 자신의 마음을 믿으십시오. 어머니께서 먼저 자신의 모습을 온전히 긍정하고 그 안에서 편안함을 찾을 때 아이 또한 나는 이대로 괜찮구나 하는 가장 큰 위로와 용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의 꽃을 피워내는 것, 그것이 바로 후회 없는 잘 사는 삶일 것입니다.